자강두천. 이번 컨텐츠는 물물교환 컨텐츠입니다.
뭐? 물물교환?
해외에서 클립 하나 가지고 집을 산 사람이 있어요. 그 컨텐츠를 오늘 두 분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laughs> 그, 그거는 숙취해소제입니다. 숙취해소제. 통영의 특산물인 굴 가지고 숙취해소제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 뭐 이겁니까?
아닙니다. 민규 씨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남는 거를 지혁 씨가 그걸로 물건 시작할 거예요.
네.
누가 승자냐? 제일 마지막에 물건이 가장 비싼 사람이 승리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이 둘 중에 내가 선택을 해서 아무래도 이게 좀 나을 것 같아 나는.
퀘스트를 시작을 합니다.
예. 예.
알리는 방법은 인스타든 온라인이든 다 사용해도 되나 지인한테 팔면 안 됩니다.
예? 아 이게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이걸 그러니까
자, 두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에 평가 딱 하고 벌칙 수행과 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지혁 씨가 지각이라는 변수가 생겼으니 지금부터 민규 씨는 지혁 씨를 잡으러 가야 돼요. 지혁 씨를 못 찾을 수 있죠, 시간 안에. 그러면 두 분 다 오늘 벌칙만 받습니다.
아, 저도요?
둘은 하나니까 승자가 없잖아요. 패자뿐인 거죠, 이제 오늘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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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어, 그래? 하이!
저의 물건을 일단 사진을 찍겠습니다. 요즘에 핫한 그거 있잖아요. 말바 말바 마켓. 대가리 써야 돼. 물물교환.
잠깐만, 민규 씨, 민규 씨 올리지 마요. 업로드 하지 마, 지금. 반칙이에요, 이거.
어?
같이 시작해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봅시다. 지역이 집이 좀 똑같은 데 있어요. 이 사람이 조금 산에 삽니다. 조금 멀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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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선글라스 게 많아.
야, 이 야.
왜? 왜? 뭐한데?
니 왜 이제 처리를 하는데 도대체?
저 들어, 들어가도 되나요?
되지 되지. 좀 찍어주세요 이거. 꼬라지 좀 봐라.
어디 계세요? 아니, 여기, 여기 어떤 데서. 일단 마이크.
아, 잠깐만. 아, 뭐 지금 촬영하는 거야?
<laughs> 네.
아니.
저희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 타임 어택, 타임 어택 있어서 제가 채워드릴게요.
아니, 시간 없다고? 이게 뭐 저...
챙기시면서 제가 게임 대결 룰 알려드릴게요.
네. 네. 굴 숙취 해소제로 나는 물물 교환을 해야 되고 민규는 보조 배터리?
네. 네. 네네.
그건 너무 벌써부터 갭 차이가 크잖아. 어떻게 내가? 일단 저 머리 좀 말릴게요.
네.
네.
혹시 전략 같은 게 있을까요?
하, 일단은 그냥 저는 저 맨땅 헤딩 할 거예요. 그 설명했나?
지금 아까 전에 대충 얼추 설명은 했어요.
뭐 하는 건지? 그럼 이거 다, 이거 두고 갈게. 물물교환 하고 싶습니다. 보조 배터리에 물물교환을 교환하실 분 연락 주세요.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처음, 저는 처음 해봅니다. 이거 당근을. 사진 이렇게 해서 올렸습니다. 지금 일단 사람이 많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빠 빨리 가셔야 돼요.
아, 늦었, 뭐, 저, 나 불리해.
네, 시간 제한 있어요, 이거 오늘.
시간 제한?
네네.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남았어요.
얼마 남았다고요?
한 시간 삼십 분.
아이씨. 아니, 굴 숙취 해소제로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어떻게 바꿔, 이거를.
그래서 그 민규님은 당근마켓, 그거 말밥 마켓이라고 당근마켓에서 보시더라고요. 굴 숙취 해소제 저기 놔두고 가셨거든요.
어디요?
어, 저기 바닥에 떨어져 있네요.
어디? 이거예요?
네.
아, 이거는 사람들 설명하기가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저희 화이팅 해봅시다.
자, 감, 잠깐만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는, 이거 모르는 사람한테 이거, 이걸 주면 나 미친놈인 줄 알 것 같은데, 진짜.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저 당근마켓이고, 뭐, 뭐, 양파마켓 그런 거 잘 몰라요, 저는. 저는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해본 적이 없고.
네.
아, 근데 걱정이네요. 이거 어떻게 하지?
당근마켓 지금 알람이 세 개가 왔습니다. 잠시만요. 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안녕하세요. 어떤 거랑 물물 교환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왔습니다.
와, 와.
예. 커피숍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운전 중이기 때문에. 잠깐만요. 와, 이거 뭔가 좀 이 기분이 좋네. 이게 당근마켓 처음 해보는데, 어, 이거 신기하네요. 예, 처음에 솔직히 이 그 컨텐츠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했을 때 좀 짜증났었어요, 사실. 근데 약간 해보니까 뭔가 이 좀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이거를 만약에 물물교환이 현금으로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아니요, 물건만 돼요.
왜 안 되지? 그러니까 그 물건 나중에 끝에는 현금을 안 들고 가면 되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만 원에 팔았어요. 그 만 원 가지고 내가 다시 물건을 사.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거는 지금 우리가 그런 내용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마지막 끝에만 현금을 안 들고 가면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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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럼 일단 이거를 현금으로 받아가지고 이게 얼마 정도 되지? 에이치에이씨씨피 안전관리 인증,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안전관리 인증도 받았고. 그러니까 이거를 굴이라고 말은 안 해야겠다. 망고라고 적혀, 망고라고 적혀 있거든요. 망고 맛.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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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laughs>
어, 요, 민규씨 어디 가요? 야, 나 굴 숙취 해소제 이걸 왜 준 거야? 이건 아니잖아.
아, 그걸 해. 알았어.
여기 차 빼야 될 것 같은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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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커피만 사서 가, 커피만 사서 갈게요. 저 굉장히 부지런한 분들이거든, 저분들이. 어, 요, 요, 차를 빼시네. 예. 차 요 대고 오겠습니다.
여기 여성 옷가게 장사를 하려나? 오오, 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잠깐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그 혹시 저희 갱스타라는 그 어, 아, 아세요?
네네네, 알아요.
아, 유튜브 지금 컨텐츠 촬영 중인데 지금 물물 교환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이게 뭐냐면은 숙취 해소제예요. 지금 시중에 판매는 안 됐는데 이거랑 혹시 가게 파, 파는 물건이든지 혹시 여기 있는 것 중에 저하고 물물 교환을 혹시 한번 해줄 수 있는가 싶어서. 사장님이세요?
아니요, 저는 알바예요.
알바요? 아, 사장님한테 혼날라나 그러면?
아마 혼날 거예요.
사장님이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지금 목소리 상당히 미인이신데 좀
저는 오늘 들고 온 게 없는데.
없어요. 그 혹시 그러면 현금으로 혹시 구매를 하실 수가?
현금은 오늘 만 원밖에 없는데.
만 원요? 만 원? 혹시 만 원이라도 이거 구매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일단 만 원으로 제가 이 현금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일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 원으로 내가 다시 새로운 물건을 사는 거야. 좀 더 괜찮은 거죠. 숙취 해소제는 좀 오바잖아요. 일단 갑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만 원으로 뭘 살 수 있지?
<laughs> 지금 극도로 불안하신가 봐요.
미칠 것 같아요. 만 원으로. 폰 껍데기. 저기 한번 가봅시다. 아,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애들 얼마예요?
그런 거를 세트 이래는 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요?
네.
만 원에 들, 주실 수가 있다고요?
네네.
일단 피규어 세트로 <laughs> 이 만 원 가지고. 원래 사장님이 혹시 이게 만 원보다 더 고가예요? 원래가? 원래는 아, 이 만 원보다 더 고가인데 여기 사장님께서 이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네.
네.
네네, 지금 더 싼 금액으로 이 만 원으로 더 비싼 피규어를 샀습니다.
다른 분도 연락 왔습니다. 관심 있어서 채팅 드려요. 이렇게 왔어요. 어떤 물건이실까요? 보내볼게요.
아니 민규야, 여유롭네. 안 바꿔요?
니 바꿨나 벌써?
아, 저는 벌써 두 번이나 바꿨죠.
누구랑?
뭘 이거 모르는 사람하고요. 저 친구는 뭐예요 지금? 벌써 바꿨나 물어본데?
아니, 두 번 바꿨다는데요?
저희 그 당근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인스타그램에 좀 올리겠습니다, 이거. <laughs> 잠시만요. 지금 당근마켓에서
이게 뭐죠? 어?
욕해도 됩니까? 이렇게 당근마켓에서? 안 되죠? 원가 비쌉니다. 십이만 원인가 하는데, 아니, 고장난 건데 어떻게 안 되잖아요, 이게. 일단 움직입시다. 아, 근데 제가 좀 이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와, 이 지금 잠깐만요. 그냥 바로 그냥 길 가는 사람한테 그냥 할 겁니다. 저기요, 내가 지금 이거 물물교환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이거랑 바꿀 수, 바꿀 만한 거 뭐 없어요?
보조 배터리가 필요가 없는.
필요 없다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너무 다, 너무 약간 방금 저 좀 상처받았어요. 예.
약간 전자기기, 저, 저, 저 뭐냐, 뷰티샵 뭐 이런데, 이런데 뭐 미용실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이거 컨텐츠 촬영 중인데요.
네.
저희는 유튜브 갱스타라고.
어, 갱스타 하시잖아요.
어, 저를 아세요? 어, 저 아시는구나. 어, 어, 저를 아신대요.
어, 지인이면 안 되는데.
어, 지인이 아니에요. 저는 몰랐어요.
아, 모르셨어.
저를 아시는 거 어떻게?
아, 지인이면 안.
그거는 상관없잖아요.
제가 여기 식당에 그 밥 먹으러 간 적이 있어가지고.
아, 그, 그러니까 저는 몰라요.
아.
뭐 이거에 반한 혹시 뭐 물건을 혹시 저한테 하나 주시면은
줄 게 없는데 뭐 줘야 돼요? 아니면 사, 살까요?
이게 개당 오천 원이거든요. 그 여섯 개 다 안 사오셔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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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다 사줄게요, 그러면. 삼만 원.
형씨 보세요. 이게, 이게 얼굴이 먹히는 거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그만해. 창조경제.
아.
근데 깜짝, 저, 저 알아, 지혁씨 아니에요? 이러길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 저 모르신 분이야.
어, 통영에서 엄청 유명인사시네요.
이거 우리 그거 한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봐요.
오케이.
여보세요?
야, 어딘데?
야, 넌 어디에요?
그 무슨 동인데?
예.
한번, 한번 우리 만납시다.
아니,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아니, 만나요. 아니, 만나, 만나봐, 한번. 나 궁금해서 그래.
뭐가 궁금한데요?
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서 그래.
아이고, 그거, 그거는 뭐, 그냥 재량껏 하는 거예요. 여기로 갑시다.
아니, 한번 만나봅시다. 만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거든. 나
아, 저는 지금 여기 물건을 구매를 하러 왔거든요.
어디? 어디?
자, 일단 끊으세요. 자, 수고하세요. 자, 수고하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했다는 거야? 물건을 구매를 하러 왔다고? 야, 이게 지금 잠깐만, 이 차를 타고 다닐 게 아니고, 이 차를 잠깐 세워가지고, 지금 머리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세워, 세워, 세워가지고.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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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았거든, 지금. 와, 잠깐만, 침대 매트리스가 무료 나눔이 있거든요.
침대 밑에서 어떻게 들고 다니려고.
야, 나눔이, 마, 이, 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네. 저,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물물 교환을 진행 중인 유튜버인데, 보조 배터리와 교환 <laughs> 가능할까요? 라고 일단 보냈거든요. 돌체 구스토. <laughs>
아니요.
에, 아, 아이고, 참, 네. 만약에 오늘 이걸 제가 교환을 못하고 이대로 갖고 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아까 그 말도 좀 지금 굉장히 찝찝하거든요. 체육복을 왜 안 챙겼냐, 이 말을 지금.
어? 그러고 보니까 민규 씨 오늘 체육복 입고 나오라고 안 했어요.
체육복이요?
네.
언제?
생겨했어요?
아니에요.
한개 빌리시죠?
이게 지금 시간대가 사람이 없어요, 여기 통영에.
사람 많네요, 여기.
와, 잠깐만요. 와, 이 시장에, 와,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보조 배터리 뭔지 아시죠?
예, 몰라?
모릅니까?
응. 우리 어찌 알아 그걸?
충, 충전하는 건데.
예, 예. 아, 여기는 전기가 없습니다.
이 필요, 전기가 없어요. 어.
예, 예.
<laughs> 예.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자, 여기는, 예, 저희 북신 전통시장입니다. 제가.
통영에 시장이 세 군데 있잖아. 그 중에서도 삼 대 시장 중에 하나지. 맞지?
중앙시장, 서호시장, 거북시장, 그 다음에 저, 지금 시장이 누구야?
어. 거북시장. 어.
어, 여기 잠깐만, 여기 배터리 교환이라고 있는데 이거 아니겠죠? <laughs> 이건 아, 그 시계 배터리 말하는 거겠죠? 잠깐만, 들어오니까 너무 깜깜한데요? 큰일 났네, 진짜. 예, 유튜브 찍습니다. 보조 배터리 아시죠?
그래, 못 봤더니.
예, 그러니까
근데 뭐 그리 크노, 그거는?
이거 용량이 커요.
아, 용량이 큽니까?
충전을 몇 번을 할 수 있는 건데 미션이 뭐냐면은 물물 교환하는 거예요.
아, 물물교환.
처음에 이거를 받았어. 혹시 이거 필요,
우리는 뭐 갱노당이 돼갔대.
혹시 뭐 교환할 만한 거 뭐 없을까요?
그래갖고 그저 반찬 되기 돼.
반찬, 예. 제가 한 바퀴 둘러보고 정 안 되면 내 반찬하고 반찬 바꿔줍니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답이 없는데요? 근데 제가 옷장사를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손님이 와서 이 배터리를 주면서 옷을 달라고 하면 그건 저는 진짜 열받을 것 같거든요. 진짜로. 그거 예의가 아니거든요. 아, 유튜브 아시죠?
예.
제가 유튜브를 그 촬영하는 사람인데.
예. 젊은 사람한테 가서 해야지. 우리 같은 나이 사람은.
아니, 요, 요 추천해 줬어. 맞, 맞은편에. 반찬집에서. 요, 요, 여기 사장님 되게 괜찮으신 분이니까 아마 해주실 거다. 그래서 안 한다고요?
안 해.
<laughs> 여보세요?
예? 물건 바꿨어요?
아직, <laughs> 아직 못 바꿨어.
거짓말 하지 마요.
진짜 못 바꿨어, 아직. 아니, 이게 지금 답도 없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니 어딘데? 니 한번, 한번 만나, 중간 점검을 한번 하자니까 만나자니까?
이게 지금 벌써 시간이 다 됐다고 하는데요.
무슨 시간이 다 돼? 뭐, 한번 보자니까 만나자니까?
왜 만난, 만난 이유가 뭐예요?
아니, 그냥 한번 중간 점검 하는 거지. 그런, 그런 그림도 나와야 되잖아.
그럼 저 중립인데 중립으로 오실래요?
중님 어디 있는데?
예, 백다방 근처에 있어요.
아니, 근데 나 한번 확인하고 싶은 게, 니 혹시 아는 사람한테 한 거 아니지?
예, 아는 사람한테 한 적 없습니다.
아, 그거 진짜 니 확실하게 해야 돼, 그거는.
예, 확실하게 합니다. 그거 진짜 확실해요.
알았다, 일단 간다.
아, 민규야. 어떤 건지 알겠지? 맨날 욕만 할 줄 알았지. 네가 뭘 할 줄 아노? 어? 니 뭐 방송할 때 뭐 뭐 뭐 뭐 사회생활 잘한다고 뭐 뭐 구삼에프 제장하니 많이 라더니 비고도 알지?
아니, 사, 사회생활하고는 상관이 없지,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언변이 좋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 나는 이제 그 쉬고 있을게.
아니, 얘기, 뭐, 뭐 얘기해줘. 뭘, 뭐를, 뭐 바꿨는데?
아, 얘기를 해줄 수가 없지. 아니, 말을, 말을 못 해줘. 한 네 번 바꿨어. 다섯, 다섯 번 정도?
근데 니가 근데 그거는 어떻게 했는데?
뭘?
그거를 처음에 그냥 길에서 이렇게 한 거가. 여기 바꿉시다, 이렇게.
아니, 그냥 소상공인들한테 가서 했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갱스타 로고 촬영 중인데 혹시 물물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가, 다 가능할까요? 이렇게.
그렇게 했다고?
어. 주실 만한, 바꿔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그런 게 특별히 없는데.
없어요?
저 교환했거든요?
에?
교환을 했습니다.
어디서요?
아, 끝났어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끝났다고?
벌칙을 제가 알기로는 통영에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벌칙. 예?
자, 결과가 상당히 흥미로워서.
뭐 갔다는 거야?